지금 우리가 쓰는 표준시간 개념, 사실 기차 회사들이 만들어낸 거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19세기 초 미국은 도시마다 제각각 시간을 썼습니다. 어떤 도시는 해가 중천에 떴을 때를 전고로, 또 어떤 도시는 교회 종소리를 기준으로 시간을 정했죠. 그런데 문제가 생긴 건 바로 철도가 등장하면서였습니다. 기차는 수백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도시마다 시간이 다르니 열차 시간표가 엉망이었던 거죠. 1869년 대륙 횡단 철도가 개통되자 혼란은 극에 달했고 결국 철도 회사들이 직접 나섰습니다. 1883년 11월 18일 미국 주요 철도 회사들은 전국을 4개의 시간대로 나누는 표준 시간을 발표했고 이걸 철도 시간, Railroad Time이라 불렀습니다. 처음엔 정부도 관여하지 않았지만 전국 대부분의 도시가 이 시간에 맞췄고 1998년에야 미국 연방정부가 공식 채택했죠. 오늘날 우리가 쓰는 시간대 개념, 사실 기차가 없었다면 훨씬 늦게 등장했을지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역사는 계속됩니다. 역설도요.